어쨌든 두 팀 모두 나머지 세 경기에서 1승씩만 거두면 다 확정이 되는 상황인데 오늘 결정이 되느냐는 것이 문제입니다. 대한항공 신경수 센터를 비롯해서 곽승석, 에반, 이영택, 신영수, 한선. 오늘은 이 김학민 자리에 신영수가 먼저 나옵니다. 한편 LIG손해보험 황동일 세터를 비롯해서 이경수, 김초롱 센터, 페피치, 임동규, 이종화 센터, 정성민 리베로. 이경수의 서브 최부식 받고, 자, 왼쪽에서 신영수 블로크에 걸렸습니다. 김초롱.
자, 페피치예요.
페피치.
네.
네. 서브 강한 서브인데요. 네트 앞에서 속공 바운드볼. 자, 쫓아내는 정성민 선수. 오른쪽에서 스파이크 성공 페피치.
자, 지금 출발이 상당히 좋은.
네, 우승을 거둡니다만은 홈인 인천에서 하면은 더 좋죠.
네. 그렇죠.
네, 그런데 배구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임동규 레프트 공격 성공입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우선 빨리 신영수의 서브. 이경수가 받는데 그대로 넘어오는 것. 자, 다시 길게 뒤쪽으로 이어서 대한항공 가운데 속공 신경수 연속해서 득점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은퇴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모두 동점. 에이스가 됐습니다. 신영수. 신영수의 서브 에이스. 이경수가 받고 6입니다. 다시 신영수가 받고, 자, 백어택 에반 성공입니다. 에반 선수의 백어택 성공입니다. 두 점째 득점하는 팀이 우승 잔치 벌인 거 보기 싫다는 얘기죠.
네. 그렇죠.
네.
네.
백어택 페피치 성공입니다.
네.
자, 이래서 9대 10에서 신영수, 한 선수 이어서 곽승석. 자, 아웃 해가지고 좋은 기회를 맞고 있습니다. 왼쪽에서 페피치 성공입니다. 이번에는 왼쪽 레프트에서 성공하는 페피치.
자.
한 점 앞서가고 있습니다. 강서브. 아우, 위험했는데 정성민 간신히 살렸고 왼쪽에서 페피치. 자, 받아내는 한 선수 최부식이 올렸습니다. 이어서 신영수 성공입니다. 아, 2단 공격을 멋지게 해주고 있는 신영수 선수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세탕 2.76. 강한 서브인데, 자, 오른쪽에서 에반. 네, 점프를 조금 타이밍 맞춰서 천천히 떠가지고 직세 서브 최부식 한 선수. 왼쪽에서 신영수 연타 서브. 자, 이경수 디그, 임동규 토스했고 백어택 페피치 최부식의 디그, 그리고 백토스 에반의 백어택 성공입니다. 아, 그걸 페피치가 받지 못했습니다.
자, 지금은 공격력이라기보다는 수비력에서 점수를 얻은.
네,
아, 또 그렇죠.
다이렉트. 아, 살렸어요. LIG손해보험 백토스 백어택 페피치 블로킹 성공하는 김학민 선수.
김학민이에요.
자, 김학민 들어가서 임동규, 황동일 왼쪽 이경수 블로킹 걸렸어요. 아, 네.
에반이네요.
에반 선수한테 블로킹 걸렸습니다. 19대 15. 속공비 김철웅 선수. 자, 2단 살리는 김주환. 3단의 김학민 역타성. 다시 임동규가 받았습니다. 페피치 직선 스파이크 성공.
네.
페피치도 6점째 득점을 하고 있 김학민. 이경수 받았고요. 임동규가 토스했습니다. 오른쪽에서 이경수 블록 아웃을 만들어냅니다. 이경수 선수 득점째 득점을 하면서 실서브. 최부식 한 선수 왼쪽에 신영수 성공입니다. 신영수 선수
자,
입니다. 자, 19대 24에서 강한 스파이크가 걸렸습니다. 페피치 서브범실. 자, 이래서 정성민. 자, 오른쪽에서 스파이크 한 선수 올려준 것 왼쪽 신영수 푸싱. 이게 네, 터치아웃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되네요.
네, 신영수 선수 1세트에 6점. 일단 잘 받았습니다. 백어택 에반. 자, 페피치가 리시브가 됐고요. 다시 대한항공 진영 속공 성공입니다. 이영태.
네. 한 선수 세타가 세팅만 되면은 속공수가 정타임에 뜨기만 하면 무조건 올려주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러면서
정격이 전위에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오른쪽에서 에반 직선 받아내는 정성민. 네. 아, 멋진 디그 그리고 페피치 살려내는 최부식. 한 선수가 직접 공격인데 욕심이 많았네요.
나갔네요.
네.
네.
그냥 넣어도 되는데 한 선수 서브 아주 강했는데 왼쪽에서 신영수 또 성공입니다. 신영수 선수 터치 아웃을 만들었습니다. 점을 올리고 있는 신영수입니다. 왼쪽에서 김나운. 네, 터치아웃을 만들었죠.
자, 맞고 나왔죠? 네.
네, 김나운 선수 성공입니다. 김나운, 이경수, 아, 리시브 약간 흔들렸어요. 이어서 페피치 성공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LIG 손해보험 입장에서 리시브가 불어나고
한 선수가 정수이고 조인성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관중입니다. 자, 에반. 아, 2단 정성민, 3단 처리하는 페피치, 최부식 한 선수, 그리고 다시 한번 에반 직선 성공입니다. 정성민 한 번은 살렸습니다. 김학민이 들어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다시 김나운 왼쪽에서 김나운 스파이크 블로킹 올리는데요. 네, 블로킹 성공하는 신경수 선수입니다.
자, 범실에서 블로킹 득점으로 이제 두 점 차를 벌려놓거든요.
네, 네, 그렇죠.
범실의 작용을 했고 그 범실을 틈탄 블로킹 득점.
네,
자, 단조롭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그렇죠. 자, 김나운 이어서 이경수 백토스 페피치.
아, 좋네요.
아, 오히려 저런 공격은 잘 되네요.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지금 아주 높고
자, 여기서 이경수 백토스 아주 잘해줬고 페피치가 그것을 마무리를 잘했습니다. 김나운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엄창섭 선수가 오랜만에 들어왔습니다. 한 선수 세트 서브.
아, 득점이에요.
아, 이건 행운이네요. 한 선수의 서브 에이스가 됐습니다.
자,
네.
그렇습니다. 자,
이경수, 황동일 백에이, 김철홍 살려내려는 한 선수. 왼쪽에서 김학민 블록 아웃되었습니다. 이게 세 명이 달라붙었는데 또 블로크 맞고 나갔습니다. 김학민의 득점. 김주환, 한 선수 속공 이영택. 아, 블로킹 걸린 것 다이렉트 또 맞고 들어온 것 살려냅니다. 이어서 최부식 토스에 접고 오른쪽에서 에반 블로크 맞고 들어온 것, 어택 커버가 좋은 최부식 왼쪽에서 김학민, 네, 바운드 된 것. 이어서 2단 3단째 그대로 넘깁니다. 다시 이제 최부식 한 선수 오른쪽에서 에반, 레프트에 김학민, 라이트에 에반 있으니까 블로킹하기가 참 어려워요. 기록되어 있습니다. 강서브. 그러면서 정확하게 세트화트 갑니다. 신영수 범실.
아, 범실이죠.
네.
네, 지금 뭐 구매 LIG 손해보험도 서브를 약한 것이 아니거든요.
네. 정성민, 방기섭, 백어택 페피치. 자, 에반 손 맞고 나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LIG 손해보험은 페피치 선수에는 이렇다 할 공.
1대 24에서 신영수의 시간차 성공입니다. 신영수의 이동 시간차 25식 한 선수 오른쪽에서 에반 호흡 맞지 않았습니다. 넘겼습니다. 이어서 왼쪽에 페피치. 자, 최부식 살렸고 2단 쫓아가서 곽승석. 이어서 최부식 처리. 이번엔 정성민 리베로 황동일 왼쪽 페피치 내려꽂힙니다. 페피치의 득점 4대 경수의 서브.
네, 네, 흔들었죠.
네, 약간 곽승 파도가 나빴습니다. 김학민도 걸립니다. 김철홍 선수가 블로킹.
센터진의 활약이 미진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김철홍 선수가 세 번째 세트 들어서 역할을 좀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아, 제가 얘기한 걸 들었나. 최부식, 한 선수 백어택, 에반 성공입니다. 직선. 아, 오늘은 정말 문영만 씨 얘기대로 에반이 계속 직시다. 자, 다시 LIG 속공 블로킹 걸립니다.
아, 추격이 시작되는데요.
아, 네, 신경수 선수가 막았습니다. 오늘 블로킹 2개.
자,
다시 이제 황동일, 정성민, 임동규 나갑니다. 네. 아, 그러나 터치아웃입니다. 네.
자,
한 선수 맞았습니다.
그렇네요.
임동규 선수.
주심이 아주 날카로운 판정이었습니다.
네. 네. 여기서 한 선수 손가락 맞았습니다. 7. 이종화의 서브. 시간차 곽승석. 곽승석의 시간차였습니다. 오늘 첫 득점이네요, 이제.
지금 뼈 아플 겁니다.
네, 13대 8. 왼쪽에서 신영수 이렇게 걸린 것 쫓아가는 곽승석 백토스를 해줬고 신영수 2단. 자, 정성민, 황동일 왼쪽에서 페피치 또 받아내는 곽승석. 자, 한 선수 앞으로 길게 토스해줬고 신영수의 2단 스파이크. 이어서 김철홍 백토스 페피치 성공.
자, 도망가네요, 다시.
레프트 스파이크 성공한 페피치 14대 8.
네.
자, 에반의 서브 임동규 받았습니다. 측면 토스 왼쪽 페피치. 자, 최부식 디그 그리고 백어택 에반 성공입니다.
이거죠. 네, 바로 정속 플레이.
네, 2m 4의 장서 에반의 서브 좋아요. 아, 정성민 간시 받았고 이어서 이경수 블로킹에 걸립니다. 많은 아웃되었습니다. 아, 이번엔 신영수 선수가 조금 눈에 보이는 그런 스파이크였는데 임동규에게 속공 김초롱. 아, 받아내는 김민욱이었습니다. 왼쪽에서 신영수 직선 성공입니다. 인이라 그러는데요.
네, 들어왔습니다.
선심은 인. 네, 들어왔. 약간 길었는데 신영수 연타 성공입니다. 넘어가는 공을 한 선수가 간식 끌어들였네요. 그래서 무너진 경우가 많았는데 이번 시즌은 그런 모습이 많이 사라졌습니다. 에이스입니다. 신영수의 서브 에이스 오늘 두 개째. 아, 오늘 신영수를 잘해주네요.
그렇습니다. 오늘 뭐 신영 선수를 처음으로 선발 출장시켰던 신영철 감독.
네. 네, 17대 16 최부식 받았습니다. 아, 이거 홈 맞지 않습니다. 그냥 넘깁니다. 뒤에서 이경수, 황동일, 페피치. 자, 아, 에반의 디그 그리고 백어택 성공입니다.
아, 대단합니다.
이 김학민처럼 제공력이 좋네요.
아,
네, 한 선수의 서브. 자, 이어서 백어택 페피치 블로킹 올린 것 임동규 조수했고요.
아, 불안하죠?
네, 이번에 성공입니다.
아, 나가났나요?
페피치. 아, 안 맞았어요.
나가나요? 네.
전 맞은 줄 알았는데. 최부식 한 선수 에반에게 줬는데요. 이건 길었어요. 아, 인이 됐군요.
네, 들어왔습니다.
또 이거 나갈 때 싶은데 또 이건 꺾이네요.
그렇습니다.
네, 날아갔었는데 볼을 이제 다룰 수 안에, 아, 리시브 안 됩니다.
네.
네, 아, 에이스가 됐습니다. 자, 동점 만들고 있는 황동일 선수입니다.
네.
황동일입니다. 21대 21. 박수. 최부식이 이어서 한 선수 백어택 에반 성공입니다.
과감하네요.
네, 근데 지금 자, 대한항공 진영 왼쪽에서 신영수 그대로 성공입니다. 매치 포인트가 됐습니다. 24대 23. 자, 속공, 아, 받아냈어요. 그대로 넘깁니다. 뒤로 이거 우물쭈물 다시 넘어온 것.
아, 반칙이에요.
네, 아, 네트를 건드렸군요. 어떻습니까?
자,
25대 23. 결국 대한항공이 세트스코어 3대 0으로 LIG의 손해볼 물리치면서 정규리그 우승을 차지하는 순간인데 여기서 김상우 감독이 비디오 판독 요청을 했습니다. 임동규 선수 이거 캐치볼 아니야?
옮기는 것이 내 오버넷이 아니냐 하는 그런 비디오 판독이거든요.
오버네트 아니야? 네. 자,
자, 그렇습니다. 지금 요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걸 오버네트로 넘어긴 공이, 예, 팔은 넘었습니다만 공은 그 전에 있었거든요. 대한항공 진영에.
네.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자, 주심이 봤을 때 정상적으로 네트 선상 위에 있습니다.
LIG에서 요청한 비디오 판독 결과 정상적인 플레이로 판독되었습니다.
네, 정상적인 플레이로 판독됐습니다. 그래서 25대 23 경기 끝났습니다.
네.
대한항공이 드디어 23승 4패로서 2010, 2011 NH농협 V리그 정규리그 우승을 차지하면서 1억 원의 상금을 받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절치부심 그동안의 출범 이후 프로구단의 사무국도 형성이 되고 구단의 전폭적인 지원 아래 정말 챔피언 결정전에 한번 오르기를 학수고대하는 대한항공이.
네, 네.